휴앤컴퍼니 바로알기 지금 시작합니다. 더 휴앤컴퍼니 주식회사는 1999년 1월 1일 김정무 회장과 류석우 대표이사가 공동 창업했습니다. 창업 당시의 이름은 21세기 포유였고 2015년 5월 사내 공모를 통해 더 휴앤컴퍼니로 상호를 변경했습니다. 창업 당시 보유 제품은 닥터큐 화장품 5가지가 전부였습니다. 피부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닥터큐는 세계 피부학회장을 역임하신 큐쿠이준 박사님께서 발명하신 화장품으로 피부에 악영향을 미치는 모낭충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획기적인 발명품입니다. 피부에서 서식하는 모낭충이라는 벌레를 직접 보고 나면 누구나 쓰고 싶어 한다는 닥터큐. 그 명성답게 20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휴앤컴퍼니의 대표 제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거기에 100% 천연 유기농 올가라인 제품군이 더해지면서 피부샵 프랜차이즈 비즈니스가 시작됐고요. 프랜차이즈의 멤버십 수익 구조가 접목된 소호 프랜차이즈 마케팅이라는 새로운 사업 모델로 시장을 구축해 나가게 됩니다. 주요 연혁을 살펴보겠습니다. 1999년 창업을 한 이후로 저희 회사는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상이 윤리경영대상과 사회공헌대상이네요. 연혁을 자세히 살펴보면 2014년부터 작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휴앤샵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서 비즈니스를 시작했고요. SK텔레콤과 제휴를 맺고 휴엔텔레콤을 계열사로 두게 됩니다. 또 휴티비라는 방송국을 만드는 등 다양한 변화가 생겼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는 2016년 제2의 창업을 선포하면서 비즈슈머 마케팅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비즈슈머. 아직은 우리에게 생소한 용어입니다. 세계 최초로 비즈슈머를 창안한 한국인은 바로 더 휴앤컴퍼니 최고 경영자 류석우 대표입니다. 류석우 대표는 1996년 네트워크 마케팅에 입문해서 22년 동안 한 길을 걸어온 업계의 최고 전문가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에서는 사업자로 출발해서 컨설턴트, 작가, 칼럼니스트, 실무자, 경영자 등 모든 분야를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베테랑이죠.
류석우 대표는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학위 논문까지 쓰면서 이 사업의 본질을 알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기업들이 그 본질을 왜곡하고 변질시키면서 대중들의 인식을 점점 더 나빠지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변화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경쟁력이 없다는 판단을 하게 됐고, 오랜 시간의 고민과 노력 끝에 오늘날 비즈슈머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게 됐습니다. 비즈슈머 마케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즈슈머 마케팅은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소비를 플랫폼에 담아서 그것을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소비자들은 그 안에서 자유로운 소비를 하고 사업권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플랫폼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 어떤 것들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 제휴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다양한 기업들이 휴앤컴퍼니의 플랫폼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통신 기업들도 보이고 삼성, 캡스, SK브로드밴드, 상조, 애플도 보이네요. 또 전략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전략 아이템이란 휴앤컴퍼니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아이템인데요. 창업과 함께한 닥터큐부터 미국의 100년 기업 폴텐더스와의 제휴로 탄생한 올가라인, 새로운 물질인 PDRN을 기반으로 한 SS 화장품, 인도의 라디코사와의 독점 계약을 통해 천연 헤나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고요. 또 우리나라 자연치유의 메카인 JBK 랩과 독점 파트너 계약으로 자연치유 시장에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휴앤컴퍼니는 전략 아이템에 대한 확실한 제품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을 추구하다인데요. 무엇이 달라도 달라야 한다는 경영자의 제품 철학이 플랫폼의 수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아이템들입니다. 소비자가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을 플랫폼 안에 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저가 휴앤홈쇼핑과 휴팡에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상품들이 즐비한데요. 최저가 쇼핑을 하면서도 그 소비가 소득이 된다는 점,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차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만 가지의 제품을 보유한 휴앤몰은 소비자들에게 모든 소비를 휴앤몰에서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플랫폼 안의 아이템들을 통해서 소비자들은 소비와 비즈니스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휴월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휴월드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하면 누구나 휴대폰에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휴앤컴퍼니 회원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몇 가지 아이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즈슈머 아이콘은 다양한 기업 제휴 아이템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으로 소비는 물론 비즈니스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이사를 가고 싶다면 통인 익스프레스나 이사클린을 눌러 신청서를 작성하면 업체에서 바로 소비자에게 연락이 갑니다. 그래서 소비가 이루어지면 그것을 소개한 회원에게 소득이 되는 겁니다. 누구나 휴대폰만 있다면 수많은 사업권을 손으로 들고 다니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휴앤 홈쇼핑과 휴팡 아이콘입니다. 누구나 홈쇼핑 방송을 보고 휴팡에 들어가서 쇼핑을 할 수 있는데요. 본인뿐만 아니라 문자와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누군가에게 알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원번호가 담긴 링크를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전송하고 그것을 받은 사람이 링크에 접속해서 홈쇼핑과 휴팡에서 상품을 구매하면 그 실적이 본인의 실적으로 잡혀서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홈쇼핑과 소셜 커머스를 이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생긴 겁니다. 그 옆에 있는 휴TV를 한번 눌러볼까요? 휴TV는 휴앤컴퍼니의 방송국입니다. 모든 교육과 정보들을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생방송을 비롯한 다양한 방송 컨텐츠들을 통해 일반인들도 방송으로 쉽게 배우고 익히며 누군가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휴TV 방송은 전 세계로 나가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이 방송을 보면서 비즈니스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먼저 소비자들은 휴앤컴퍼니라는 플랫폼을 통해 소비가 곧 비즈니스가 돼서 소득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사업권을 얻어서 비즈니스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러한 정보로 멤버십을 구축했을 때 그들의 소비와 그들의 비즈니스를 본인의 실적으로 인정받아 커다란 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즈슈머 마케팅이고 이 세상에 없던 새로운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새로운 시대의 플랫폼 비즈니스, 소비의 새로운 패러다임, 비즈슈머 마케팅. 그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